네, 안녕하세요. 시스템창호의 모든 것 시창모의 한준택 팀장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서 좀 설레기도 하고 반갑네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 모르면 무조건 손해보는 창문 견적 상담 타이밍입니다. 창문 견적 상담을 언제 해야 될까요? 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건축주분들이 언제 저희한테 견적 의뢰를 하냐면 현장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장 소장님이 창문 이제 슬슬 알아봐야 됩니다 라고 건축주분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때 비로소 이제 건축주분들이 저희한테 다급하게 어, 지금 골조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알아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좀 미리 알아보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가장 적합한 타이밍이 언젠지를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가장 최고의 타이밍은 언제냐면 설계, 기본 도면이 나왔을 때입니다. 아, 여기서 타이밍은 신축, 그러니까 새로 짓는 건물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견적 의뢰를 해주시는 분들 중에 어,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창문 사이즈만 이렇게, 요거 딱 봐도 이제 현장 소장님이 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체크한 다음에 이게 목조로 지어진 집이거든요. 그래서 개구부 사이즈를 사진 찍어서 보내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디자인을 하라고 어, 보내주신 거죠. 이렇게 되면 굉장히 난감합니다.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고, 그리고 용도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스타일에 따라서 아니면은 크기나 열리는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금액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요렇게 해주시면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요것도 기본 설계가 아니죠. 그러니까 건축주님이 계획을 하신 거예요. 나름 되게 열심히 하시긴 했는데 보면은 여기 창문 사이즈가 없습니다. 창문 사이즈가 없다는 것은 예를 들면 여기 창문 사이즈, 요 창문 사이즈를 알 수가 없죠. 가로는 짐작은 해볼 수 있지만 정확한 사이즈를 알 수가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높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높이. 그리고 여기서 뭐 예를 들면 창문을 요렇게 열고 싶은 건지 이쪽 고정창으로 놓고 요렇게 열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양쪽으로 요렇게 열고 싶은 건지, 음, 아니면 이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전체를 고정창으로 하고 싶으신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계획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이 계획이 없다는 거는 환기에 대한 기본적인 고려가 안 되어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먼저 건축주님이 생각하고 고민해야 되는 상당 부분을 저희를 만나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되면 굉장히 일이 많아지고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저희가 창문 회사에서 제안하는 것과 그리고 설계사무소에서 의도하는 게 있어요. 의도하는 이 두 가지가 충돌하게 되면 건축주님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의견을 제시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무엇보다 집이 예뻐야 되잖아요. 창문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디자인이 나온 상태에서 저희가 어, 컨설팅을 해드리는 것이 훨씬 더 방향성이 명확하고 건축주님의 의도를 해치지 않으면서 창호 가격을 줄여드리는 컨설팅을 해드리기에 가장 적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건축 도면, 기본 도면이 나온 상태를 추천드려요. 이 기본 도면이 나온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창호 수정도 가능하고, 그리고 창호 수정을 하면서 건축주님의 의도를 더욱더 드러내면서 창문을 예쁘게 그리고 금액을 낮추는 과정을 저희와 굉장히 쉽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창문 사이즈, 그러니까 가로와 세로 사이즈가 나온 상태에서 저희에게 견적 의뢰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평면도와 입면도가 나와 있어서 그 건축주님이나 설계사님의 의도, 이 창문과 이 시스템 도어를 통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집에서 이 공간에서 어떤 것을 구현하고 싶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한 의도가 명확해졌을 때 그때 저희와 상담하면 그 의도를 어, 더욱더 부각시켜 드리면서 디자인은 디자인대로 살리고 예쁜 건 예쁜 것대로 살리고 성능은 성능대로 좋게 하면서 금액은 금액대로 다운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찾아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가 앞으로 유튜브에서 건축주님의 창호 가격에 대한 부담을 다운시켜 드렸던 사례들을 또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 시창모에서 다섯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파이브 에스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시스템, 스펙, 사이즈, 스타일, 그리고 씬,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을 맞춰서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리면 뭐 적게는 백만 원, 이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만 원까지 금액을 다운시키고 훨씬 더 예쁘게 그리고 합리적으로 집 설계와 창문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창문이 곧 집의 일부이기 때문에 창문을 잘 설계하면 집이 예뻐지고 집이 효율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인지하시고 저희와 창문 설계를 진행하시면서 건축주분들이 원하시는 어, 집과 창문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월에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는데요. 아, 요즘 건축에 대한 물가가 굉장히 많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독일식 피브이씨 시스템 창호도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금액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게 사실은 많은 회사들이 금액을 이미 많이 올렸고, 그러나 저희 시창모에서는 금액을 아직 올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부득이하게, 부득이하게 유월 일일부터 저희가 금액을 올릴 수밖에 없게 됐고, 그것은 제조와 시공 모두에게 합리적이라고 판단을 해서 그 기점을 저희는 최대한 늦춰서 유월 일일 계약건으로 이렇게 한정을 뒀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월에 계약하시는 분들까지 저희가 가격 혜택을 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내부 회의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해요. 지금까지 견적을 내셨거나 아니면 오월 중으로 견적을 요청을 하셔서 저희와 비교 견적을 통해서 창문을 선택을 하셔서 오월 안에 저희와 계약을 하시게 되면 가격적 혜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적합한 시기에 저희와 빠르게 만나셔서 예쁘고 성능 좋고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창문을 컨설팅 받으시고 그것을 어, 여러분의 집에 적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저는 시스템 창호의 모든 것 시창모의 한준택 팀장이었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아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